세계 15개국 공군 극찬. 대반전 상황 FA-50 이집트 100대 계약 파기, 순식간에 상황 역전된 영국 훼방. KAI의 FA-50 다목적 전투기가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되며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지난해 대한민국 공군에 실전 배치된 이후에도 성능 개선과 기능 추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2022년과 2023년에 각각 폴란드와 말레이시아와 계약한 FA-50 수출 기종은 수입국들의 요구를 반영하여 탐지 및 타격 능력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FA-50은 기존 모델 대비 임무 수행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새로운 AESA 레이더와 정밀한 공대지 타격을 가능하게 하는 표적 식별 장치가 장착되며 작전 반경을 넓히기 위한 공중급유 기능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성능 개선은 FA-50의 경쟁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 전장에서는 유인기와 무인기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이에 따라 FA-50에는 유무인복합체계 MUM-T가 적용될 예정입니다. 이 시스템은 유인기와 무인기가 함께 작전하여 전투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FA-50의 가장 큰 장점은 다목적 전투기라는 점입니다. T-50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개발된 FA-50은 고등훈련과 전투 임무를 동일한 플랫폼에서 수행할 수 있는 뛰어난 유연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군이 FA-50PH를 통해 마라위 전투에서 활약한 사례는 이 전투기의 실전 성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또한 FA-50은 신뢰성이 높은 항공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은 T-50 계열 항공기를 20년 가까이 운영해오고 있으며 지난해 FA-50은 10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FA-50의 안정성과 성능을 더욱 부각시키는 요소입니다. KAI는 FA-50의 지속적인 성능 개선을 위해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올해 2월에는 유무인복합체계 구현을 위한 기술 확보를 위해 1,025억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실용화되면 무인기가 정찰 및 타격 등 고위험 임무를 대체할 수 있어 조종사의 생존 확률과 작전 효율성을 크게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FA-50과 T-50 계열 항공기는 전 세계 6개국에 138대가 수출되며 K방산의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KAI는 미국 훈련기 시장 진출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이 시장에서 최대 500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 시장에서 성공을 거둔다면 KAI는 고등훈련기 및 경전투기 시장에서 1300대 이상을 확보하고 50% 이상의 점유율을 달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FA-50의 지속적인 성능 진화와 KAI의 공격적인 수출 전략은 K방산의 글로벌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FA-50이 세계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가 됩니다. 2. KAI 한국항공우주 주가 KF-21, FA-50 방산주 탑. 한국항공우주는 1999년에 설립된 이후 국내 항공우주 분야에서 많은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KAI는 군용 항공기, 민간 항공기, 우주 시스템 및 방산 무기체계 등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으로 국내 방산 및 항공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KAI의 본사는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하고 있으며 현재 5,000명 이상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1. 군용 항공기. KAI는 FA-50 경공격기와 T-50 고등훈련기를 제작하고 있으며 이들 항공기는 국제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습니다. 2. 민간 항공기. KAI는 민간 항공기 분야에서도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항공기 제작 및 유지보수 서비스 제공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3. 우주 시스템. 인공위성과 우주 발사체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으며 국내 우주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4. 방산 무기체계. 최신 방산 기술을 바탕으로 다양한 방산 제품을 개발하여 국가 안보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보라매 KF-21 보라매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4.5세대 전투기로 공중 우세와 지상 공격 능력을 갖춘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이 전투기는 스텔스 기술을 적용하여 적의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최신 전자전 장비와 무장 시스템을 장착하여 다양한 전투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KF-21은 한국 공군의 전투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T-50 골든이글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에서 개발한 고등훈련기로 전투기 조종사 양성을 위한 최적의 플랫폼입니다. 이 항공기는 뛰어난 기동성과 고속 비행 능력을 갖추고 있어 조종사들이 실제 전투기와 유사한 환경에서 훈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T-50은 이미 여러 국가에 수출되어 그 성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FA-50은 T-50의 파생형으로 경공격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항공기입니다. 이 항공기는 공중전뿐만 아니라 지상 공격 임무도 수행할 수 있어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FA-50은 최신 무장 시스템과 전자전 장비를 장착하여 현대 전장에서의 생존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KT-1은 한국의 기본훈련기로 조종사 양성을 위한 첫 단계에서 사용됩니다. 이 항공기는 조종사들이 비행의 기초를 배우고 기본적인 비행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KT-1은 안정적인 비행 성능과 조작의 용이성 덕분에 많은 국가에서 채택하고 있습니다. KC-100은 공중급유 임무를 수행하는 항공기로 전투기의 작전 반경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항공기는 공중에서 다른 항공기에 연료를 공급할 수 있어 장시간 비행이 필요한 작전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KC-100은 한국 공군의 작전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LAH는 경공격 헬기로 지상 공격 및 공중 지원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헬기는 최신 무장 시스템과 센서를 장착하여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작전할 수 있습니다. LAH는 한국의 헬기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로 국내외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LCH는 다목적 헬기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헬기는 수송, 구조, 정찰 등 여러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으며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안전성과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CH는 한국의 헬기 산업 발전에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KUH 수리온은 한국의 중형 다목적 헬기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헬기는 군사작전뿐만 아니라 재난구조, 인명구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KUH는 한국의 헬기 기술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국의 항공우주 방산무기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개발되고 있으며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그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방산 기술이 더욱 발전하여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한국항공우주의 주가는 약 52,800원으로 최근 몇 달간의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주가는 여러 외부 요인과 내부 실적에 따라 영향을 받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글로벌 방산시장의 변화와 KAI의 신사업 진출 여부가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KAI의 최근 재무제표를 분석해보면 매출 및 순이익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수출 비중이 높아지면서 매출 다변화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매출액, 최근 3년 동안 지속적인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2023년 이후로는 지속적으로 1조 원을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순이익 역시 증가세를 보이며 특히 방산 부문에서의 성과가 두드러집니다.
부채 비율, 안정적인 부채 비율을 유지하고 있어 재무 건전성도 양호합니다. KAI는 향후 방산 및 항공우주 시장에서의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글로벌 방산 시장의 확대와 함께 KAI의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 및 중동 시장에서의 진출이 기대됩니다. 또한 KAI는 인공지능 및 드론 기술을 활용한 신사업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 향후 신규 사업 부문에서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KAI의 주가는 단기적인 변동성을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방산산업에 대한 정부의 지원과 투자 증가가 KAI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주가 상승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KAI에 대한 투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항공우주는 방산 및 항공우주 분야에서의 강력한 입지와 지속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분야, 재무 안정성, 그리고 성장 가능성을 고려할 때 KAI는 투자자에게 매력적인 기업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성과가 더욱 기대되는 기업인 만큼 더욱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기업입니다. 이상으로 한국항공우주 주가 및 기업 분석에 대한 정보를 마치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는 다양한 항공기와 방산 제품을 제조합니다. 주요 제품으로는 한국형 전투기 KF-21, 고등훈련기 T-50 및 FA-50 등이 있습니다. KF-21은 차세대 전투기로 자주포 및 전투헬기 등 다양한 무기체계와 함께 운영될 예정입니다. 특히 FA-50은 최근 폴란드에 수출되었으며 이는 KAI의 성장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KF-21은 KAI의 주력 프로젝트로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현재 KF-21의 시제기가 비행하고 있으며 2025년부터 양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폴란드와의 계약에 따라 다수의 전투기가 공급될 계획이며 이로 인해 KAI의 글로벌 시장에서의 입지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한국의 방산주는 매우 다양합니다. 주요 기업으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 넥스원 등이 있습니다.